자, 이것도 그 아까 해봤던 문제랑 되게 비슷한 컨셉이야. 그냥 어렵지 않게 쌍곡선 정의만 생각하면 돼. 요 길이에서 요 길이 차를 구하면 되잖아 또. 왜냐면 얘가 5,0을 지나가자 지금. 5,0 여기 이 쌍곡선에 또 다른 초점이잖아요. 뭐가 더해보면 25 되니까. 여기 초점이라고 보면 또 아까처럼 식을 잡을 수가 있잖아. AC에서 AF를 빼면 주축의 길이 얼마? 얼마까? A가 3이니까 6이겠지. 6이라고 적어놓자. 두 번째, 또 이 길이 밑으로도 벌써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요 길이에서 요 길이의 차 맞지? 즉 BC 빼기 BF가 동일하게 6일 거야, 주축의 길이. 그러면 이번에도 그냥 더하면 돼, 이런 식. 예. 그럼 AC 플러스 BC 빼기 AF BF는 12가 되는데 AF, BF가 뭐냐 이거야. 어? AB잖아. 그러니까 이 식을 다시 한 번만 여기서 적어보면 AC 플러스 BC 빼기 이게 이제 AB가 돼버리거든. 그렇잖아. AF 플러스 BF가 AB니까. 그게 12야. 그 다음에 요게 근데 12야 또 문제에서. 그치? 정답은 얘만 이항해주면 24라고 쉽게 찾을 수 있어. 정의만 잘 써보면 되고 거의 초점에서 날리기 때문에 쌍곡선 정의 잘 다시 되새겨봐.